안녕하세요. 우동맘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힘드시죠? 사람들을 마음대로 만날 수도 없고 참 우울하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은요, 우리 지역에서 열심히 일하는 언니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은 요양보호사를 하시는 언니를 만나 뵙고, 언니요즘뭐해? 그래서 오늘 언니의 근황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근황을 얘기해 주실 정인숙 언니를 모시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앉으세요.
<laughs>
딱 언니 들어오시는 모습을 딱 보니까 정말 당당하고 너무 멋져 보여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은 뭐 코로나 때문에 사실은 어디 가지도 못하고 그냥 요양원, 집, 뭐 이렇게 지내고 있죠.
어느 곳에서 근무를 하세요, 그럼?
예, 복정동에 있는 자광원이라는 요양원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아, 근데 구체적으로 저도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요양보호사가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예, 이제 요양보호사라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하나는 재가가 있고 하나는 이제 요양시설에서 근무하는 음, 요양보호사가 있는데 재가는 이제 어르신들을 찾아뵙고 방문해서 어르신의 모든 것을 이제 케어하고 도와드리는 일을 하고요.
네. 네네. 아, 네. 네. 네.
시설에 있는 요양보호사들은 이제 어르신들이 입소하시는 어르신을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이제 모든 걸 케어하고, 예, 케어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계속 돌봐주는 거예요? 그러면 정인숙 보호, 요양보호사님은 몇 분 정도 하세요?
몇 분이요?
네.
어, 몇 분이 따로 없고요.
네.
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층에 이십, 이십 분이 계시는데, 이제 그 낮에는 네 명이서 이제 어르신들을 돌봐드리고, 어, 밤에는 이제 두 분, 두 명이서 이제 어르신 스무 명을 이렇게 돌봐드리고 있어요.
네. 그러면 야간, 주간 이렇게 나눠서 근무를 하세요?
네, 따로요. 예.
아, 그럼 힘드시겠어요. 주야간 다 하시려면.
예, 이제 낮에는 그나마 좀 네 명이서 이제 촘촘히 보기는 하는데, 야간에는 이제 사고가 많거든요.
아,
어르신들이 깜깜한데 저기 뭐야 또 화장실이나 이런 데 가시면 좀 낙상도 있고 이제 내려오시다가 또, 또 떨어지시고 또 급하게 또 어, 돌발 상황이 있으면 그때도 또 막 힘들고 그래요.
네.
그때 조금 많이 힘들죠.
아, 그럼 힘으로 하시려면 되게 많이 힘드시겠어요.
그때는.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드셨으니까 거의 이제 요양보호사님한테 많이 기대고 힘도 이렇게 부추기고 그렇게 가시려면, 예.
예. 음. 네. 네. 그 처음에는 이제 제가 처음에는 아, 이 힘이 세야 되나 보다 하고서는 겁이 났는데 제가 아시다시피 이제 좀 왜소하잖아요.
네네.
근데 하다 보면 요령이 좀 있어요. 어르신들 이동해드리고 이런 거 좀 요령이 있으면 어, 굳이 힘 가지고는 안 하고 어르신도 편하게 나도 몸도 보호되면서 어, 케어할 수 있어요.
아, 아, 그리고 요즘 요양시설에서 보호자분들이 찾아오지 못하고 어르신들이 만나지 못하니까 되게 우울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많이 힘들어하신다고 저도 매스컴에서 들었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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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일하시는 데는 힘들지 않으세요?
예. 처음 코로나 생겼을 때는 어르신들이 이제 자녀들이 이제 못 오니까 왜 그러는지 잘 이해를 못 하시고 이제 학수고대만 하고 계시다가 못 오면은 좀 우울해하고 하기는 했는데 이제 그 코로나라는 걸 이제 이, 이 년이 넘으니까 좀 인식을 하- 해서 조금 거의 포기하다시피 그냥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 몫이 좀 많아졌죠.
아, 그렇죠.
예.
이야기 많이 들어주시고 또 얘기도 많이 나눠주셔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예, 어, 진짜 좋은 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일하시고 나서 또 집에 가서 가사일까지 하시려면 이중으로 일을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뭐 스트레스 많이 받을 텐데 혹시 스트레스 푸는 해소법이라도 있을까요? <laughs>
<laughs> 그 스트레스 해소법은 제가 이제 특별한 취미는 없지만 어쨌거나 음주 가무?
아, 네. <laughs> 그러면
<laughs> 음주, 음주 가무는 이제 뭐 그냥 가끔 있고 이제 동료들하고 만나서 이제 뭐 저녁 먹고 그때는 이제 뭐 조금 요양원 욕도 하고 동료들 조금 씻고 그 정도로 예, 안주 삼아서.
네. 아, <laughs> 안주 삼아서요? 언니가 하시는 일에 보람과 애로사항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 보람은 어, 자식들이 못 돌보는 우리 부모를 어, 저희들한테 모셨을 때 이분을 책임지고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편안히 모신다 이런 이런 보람이 있고요. 그 어르신들이 행복해할 때, 행복해하고 웃으실 때 보람을 느끼고요.
네.
애로사항은 뭐니 뭐니 해도 저희 그 돌봄이라는 음, 노동이 참 소중하지만 아직도 인식이 좀 음, 낮은 수준이어서 아무래도 처우가 좀 낮은 게 좀 애로사항이죠.
아, 오해받으신 적도 있겠어요.
예, 예, 예.
그럼요. 오해하는 면도.
그렇죠. 오해, 요양보호사를 한다 그러면은 그냥 뭐 똥치는 아줌마? 처음에는 이제 그렇게 인식을 해서 좀 말하기도 조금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이렇게 나는 요양보호사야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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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떳떳하게요. 예. 그리고 이 언니, 언니는 요양보호사 일을 지인에게 소개를 하신다면 하시겠어요?
네. 예. 예, 그럼요. 그렇지 않아도 친구들이 이제 별 그 자격증 없는 친구들이 아우 나 나이 들으면 뭐 할까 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요양보호사 저기 자격증 따서 같이 일하자 이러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은 사실 되게 겁내하죠. 자기 몸이 별로 안 좋은데 뭐 이런 힘든 일을 어떻게 해 이, 이러는데 저는 보시다시피 이제 조금 왜소해도 저는 재밌고 좋아요.
네.
그래서 아주 누구든지 요양보호사 해 이런 말을 어, 서슴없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중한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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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언니가 촬영해서 보내주신 언니의 일상을 저희 <laughs> 영상을 보면서 또 다음 얘기 나눠볼게요.
예. <laughs> 예. 벨, 예, 벨 드릴게요. 어, 벨 여기 없, 여기 뭐야.
잠깐만, 잠깐.
어, 어, 요양보호사 하는 일. 예? 여기 있네요, 벨. 여기 있어요.
그러면 언니는 경력이 얼마 정도 됐어요?
예. 저는 이천십 년도에 따가지고요.
네네.
재가를 오 년 동안 하고 지금 시설에서 지금 오 년 정도 조금 넘었거든요. 그러면 총 한 십이 년? 아니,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아, 되게 오래 하셨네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희 동네에서도 보통 이렇게 방문으로 오시는 분들은 제가 간혹 봤거든요.
예. 네. 예.
그리고 요양시설에는 이제 직접 거기에서 출퇴근을 하시면서 근무를 하시고 이제 시간 타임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저 주위에도 하시는 분이 계셔서 조금 알고 있거든요.
예.
근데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케어하는 어르신마다 좀, 좀 어렵기도 하고 수월하기도 하고 이래요. 그때그때 맞춰서.
보람된 일을 하시는 거네요.
예, 예, 예,
<laughs> 어후, 정말 수고가 많으세요. <laughs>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이 진짜 아름답고요.
예.
너무 멋집니다.
예.
박수 쳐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앞으로 언니의 일을 응원하고, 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시면서 주위에 있는 언니들, 언니가 있다는 거에 자부심을 갖고요.
네. 예.
저희 우동맘에서 소정의 <laughs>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네.
<laughs> 선물 좋아.
<laughs> 선물 좋아요? 네. 네, 저기 뽑기판 갖다 주세요. 띵동. 자, 언니 파이팅!
<laughs> 예.
저희 어렸을 때 뽑기 많이 하셨죠?
예. <laughs>
짜잔.
오!
뽑기판입니다.
와!
자, 여기에서 원하시는 거를 색깔 아무거나 뽑으셔도 돼요.
<laughs> 오, 핑크색이요.
핑크색이요? 한번 열어보세요. <laughs> 선물이 뭘까요?
와, 만세삼창이야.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오, 만세삼창인데요? 오. <laughs> 네, 언니가 뽑기 한 게 만세삼창입니다. 자, 성녀님 들어와 주세요. 만세삼창. 해. 자, 이쪽으로 오세요. 가운데로 오시고요. 네. 제가 여기 쓸게요.
만세삼창.
<laughs> 앉으세요.
어, 쑥스럽다.
<laughs>
언니 정말 멋있습니다.
정인숙 언니 만세! 만세! 만세!
어, 감사합니다. 어.
언니요즘뭐해? 요양보호사 일을 하시고 있는 정인숙 언니의 얘기를 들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의 일에 보람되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이 정말로 멋집니다. 초고령화 사회로 들어가는 우리나라에도요, 지금 요양보호사님들이 <laughs> 있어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요양보호사님들 파이팅입니다. 힘내세요. 저희 우동맘은 우리 동네에 일하는 언니들이 말한다. 언니 지금 뭐해? 라는 콘텐츠로 언니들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추천해 주셔도 좋고요. 자발적으로 추천하셔도 됩니다. 언니들 많이 신청해 주세요. 다음 이야기로 언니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시죠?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꾹꾹.